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연말을 맞아 어린이부터 장애인 직업 재활시설까지 어려운 이웃을 향한 작지만 값진 나눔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 여파 속에 사랑의 온도탑 수은지는 좀처럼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을 견뎌야 하는 취약계층을 위한 관심과 참여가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박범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의 한 초등학교 3학년 학생들이 연말 나눔에 동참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아이들이 집안일을 도우며 모은 60만 원. 고사리 손으로 모은 성금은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됐습니다.
저희가 작은 돈으로도 그 어려운 이웃분들에게 기부를 하니까 도울 수 있다는 게 기뻤고 어려운 이웃분들이 좀 더 나아지셨으면 좋겠어요.
공주의 한 카페에서도 따뜻한 나눔은 이어졌습니다. 발달장애인의 자립을 돕는 시설인 이곳에서 매일 300잔의 음료를 만들며 매년 300만 원씩 8년 동안 2,400만 원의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제가 판매한 카페 수익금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어서 기쁘고요. 앞으로도 계속 기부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시민들의 따스한 마음이 모인 작은 기부들은 취약계층에게 삶의 가장 큰 활력이 됩니다.
여행을 처음 가셨을 때는 뭐 이게 여행인지 뭔지 좀 인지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저희가 지적장애가 있으시다 보니까 자꾸 나가는 게 이제 여러 차례 반복이 되면서 여행을 기다려요.
하지만 꽁꽁 얼어붙은 날씨처럼 사랑의 온도탑은 좀처럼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사랑의 온도탑은 충남 60도, 대전은 79.2도, 세종은 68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기부 목표액이 210억 원으로 가장 큰 충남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0억 원가량이 적습니다. 경기 불황으로 지로를 통한 개인 기부가 25% 줄었고 기업의 대규모 기부도 눈에 띄게 줄어든 겁니다. 기부 감소세에 충남은 사랑의 온도탑 목표 달성조차 불투명한 상황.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취약계층에게 지금 이 순간 나눔의 손길이 더욱 절실합니다. TJB 박범식입니다.
일제강점기에서 벗어난 직후 발생한 조선정판사 위조지폐 사건에 주모자로 몰려 처형됐던 이관술 선생이 79년 만에 열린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올해 마지막 날 대전 산내 골령골에서 이 선생의 넋을 기리는 고유제가 거행됐습니다. 유족들은 뒤늦게나마 내려진 사법적 판단을 계기로 국가폭력의 진상을 바로잡고 희생자들의 명예가 온전히 회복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오인균 기자입니다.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고 영령을 위로하기 위한 고유제가 엄숙히 거행됩니다. 한 해의 마지막 날 세상에서 가장 긴 무덤 대전 산내 골령골에서 엄수됐습니다. 지난 22일 서울지법 형사합의 21부는 조선 정판사 위조 지폐 사건과 관련해 이관술 선생 재심 선고 공판에서 통화 위조 등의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사건 발생 79년 만입니다. 재판부는 당시 유죄 증거로 사용됐던 자백 진술이 사법경찰관들의 불법 구금 등 직권 남용 범행을 통해 이뤄진 것이라며 유죄의 주요 증거들이 증거 능력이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이 판결이 이관술 선생과 유족들에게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기를 희망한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이 선생은 해방 직후 조선공산당 간부이자 민중의 지지를 받던 항일 독립지사였습니다. 이 선생을 비롯한 조선공산당의 핵심 간부들은 1945년 10월부터 서울 소공동의 조선정판사에서 6차례에 걸쳐 200만 원씩 모두 1,200만 원의 위조 지폐를 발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특히 이 선생은 해당 사건의 주모자로 지목되며 1946년 11월 미 군정기 경성지방법원에서 무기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대전교도소에서 복역하다 1950년 7월 대전 골령골에서 처형됐습니다. 이번 법원의 판단은 이 선생의 외손녀인 손옥희 씨가 2023년 7월 재심을 청구하며 이뤄졌습니다.
할아버지의 진실을 그때부터 찾으려고 전국을 다니고 고유제를 지내는 지금까지도 가슴이 너무 뛰고 기쁜 일이라고 생각하며.
골령골 대책회의와 유족들은 이번 판결이 시작에 불과하다며 불법 학살 희생자들의 명예 회복과 무너진 역사를 바로 세우기 위한 노력을 이어가겠다 밝혔습니다. TJB 오인균입니다.
대한민국 전력 공급의 한 축이었던 태안화력발전소 1호기가 30년 6개월간의 임무를 마쳤습니다. 전국에서 7번째 석탄화력발전 폐지이며 충남에선 보령화력 1, 2호기에 이어 세 번째 사례로 2037년까지 태안화력 10기 중 8기가 단계적으로 폐지될 예정입니다. 서부발전은 태안을 태양광과 해상풍력 등 재생에너지 산업 거점으로 육성하는 중장기 비전을 추진 중이며 충남도는 인구 감소와 지역경제 침체 대응을 위한 기금 신설과 특구 지정이 포함된 특별법 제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대부분 지역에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며 해돋이를 볼 수 있겠지만 쌀쌀한 날씨에 한랭질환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계룡 영하 13도, 대전 영하 12도, 홍성 영하 10도 등 영하 12도에서 영하 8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기온은 영하 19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지역별 해돋이 시각은 대전 7시 42분, 천안 7시 44분, 보령 7시 45분이 될 전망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25년의 마지막 날 시민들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보냈을까요? 고 김하늘 양 사건을 지켜본 시민들은 새해 학교가 더 안전해지길 바라는 마음을 전했고 석유화학업계 불황으로 직격탄을 맞은 서산 지역 상인들은 새해 무엇보다 지역 경기가 살아나길 소망했습니다. 2025년을 보내는 시민들의 마음과 새해 소망을 들어봤습니다.
연초에 아무래도 사건 사고가 있다 보니까 같이 아이 키우는 엄마들 사이에서도 좀 같이 불안해하는 그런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이 키우면서 아이가 좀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어서 이제 다 같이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만날 때마다 아, 빨리 이 시기가 지나가야 되는데 라는 말을 제일 먼저 인사처럼 하는 현 시점이고요. 올 연말만큼 이래 어려운 때가 없었던 것 같은 느낌입니다. 새해는 화학 경기가 좀 많이 활성화되어서 좀 그 대기업도 투자를 많이 하고 다 같이 상생할 수 있는 이런 한 해가 되었으면 싶고요.
주변에 가봐도 식당 같은 데가 문 닫은 데가 많아요. 왜? 식당 같은 데가 활성화되고 이래야 사실은 이 야채, 과일 같은 것도 많이 활성화돼서 나가고 이러는데 올 추석에는 특히나 이 과일값이 많이 비쌌어요. 비싸다 보니까 시장을 찾는 분들이 많이 줄었지요. 구정에는 조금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사실 저희가 뉴스 보기도 힘들 정도로 정치가 혼란스럽게 국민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좀 여당이든 야당이든 서로 힘겨루기 하지 말고 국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정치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가 한국 시리즈에서 팬분들의 기대에 부응을 잘 많이 못해 마무리를 잘 못해가지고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내년 시즌에는 팬분들과 함께 끝까지 유종의 맹을 거둬서 한국 시리즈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는 아듀 2025. 오늘은 2025년을 뜨겁게 달구었던 지역 스포츠계를 돌아봅니다. 만년 하위권에 머물렀던 한화이글스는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며 화려하게 비상했고, 대전 하나시티즌은 창단 첫 준우승을 차지하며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무대를 밟게 됐습니다. 조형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7년 만에 가을 야구를 넘어 19년 만에 진출한 한국 시리즈. 대전의 가을은 온통 주황빛이었습니다. 매년 올해는 다르다 외쳤던 선수단은 새 구장에서 기다렸다는 듯 훨훨 날아올랐습니다. 26년 만에 우승해낸 마지막 문턱에서 닿지 못했지만 가장 깊은 가을 선수들과 팬들이 써내려간 이야기는 회자되기에 충분했습니다.
한국 시리즈 그래도 처음 보거든요, 와서. 그래도 그것만으로 너무 행복해요.
문현빈과 정우주, 김서현 등 젊은 선수들의 성장은 팀의 새로운 동력이 됐고 폰세와 와이스, 조금 더 한국에 남아줬으면 했던 두 외국인 투수가 보여준 진심은 팬들의 기억 속에 길이 남게 됐습니다.
A special thanks goes to my catcher, Che Jae-hoon. Thank you for always being behind the plate, no matter how you felt, how many bumps and bruises you had this year. What we did this year is something I will never forget, and you will always be a brother to me.
축구도 대전의 시대를 활짝 열었습니다. 지난 2023년 K리그1 승격 이후 잔류 경쟁을 펼치며 고전했던 대전 하나시티즌은 올해 아예 다른 팀으로 변신했습니다. 창단 이후 처음으로 1부 리그 준우승을 차지하며 23년 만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출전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모기업의 전폭적인 지원과 함께 지난 시즌 소방수로 부임했던 황선홍 감독의 전술이 맞아떨어지며 일궈낸 성과입니다.
내년 시즌 잘 준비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리그 중심 또 리그 top 레벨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나란히 준우승으로 한 해를 마친 두 팀은 달콤했던 짧은 휴식을 끝내고 당장 다음 달부터 다가오는 내년 시즌 더 높은 곳으로 향하기 위한 담금질에 돌입합니다. TJB 조형준입니다.
오늘 오후 3시 12분쯤 논산 천안선 탄천나들목 덕지교 인근에서 주행하던 25톤 화물차가 가드레일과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화물차에 실려있던 코일이 전차선을 막으며 2시간가량 차량 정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25톤 화물차 운전자 50대 남성이 졸음운전을 하다 사고가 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7시 20분 아산 영인면 백석포 사거리 인근에서 13톤 화물차가 덤프트럭을 추돌한 뒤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화물차 운전자 50대 남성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화물차가 차선을 변경하려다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자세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2016 태안 국제원예치유박람회 조직위원회가 새해를 맞아 내일부터 2월 28일까지 입장권 특별 할인을 진행합니다. 이 기간 15,000원인 성인 입장권이 10,000원, 12,000원과 9,000원인 청소년과 어린이 입장권은 각각 7,000원과 5,000원에 판매됩니다. 국제원예 치유박람회는 내년 4월 25일부터 5월 24일까지 태안 안면도 꽃지 해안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